안녕하세요. 씨넷코리아 신동민 기자입니다. 오늘은 한미 마이크로닉스의 특별한 PC 케이스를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위즈맥스 우드리안 맥스라는 이 PC 케이스인데요. 이 특별한 디자인과 조립 편의성에 초점을 맞춘 설계, 그리고 다양한 기능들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 마이크로닉스에서 준비해주신 부품들 활용해서 제가 직접 피씨까지 조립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위즈맥스 우드리안 맥스는 전면에 이 고급스러운 이 walnut, 호두나무 목재를 사용해서 따뜻하고 좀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방에 뭐 책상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가구들이 있을 텐데 이러한 우드 소재가 많다면 굉장히 조화로운 인테리어를 연출할 수 있겠네요. 케이스 측면에는 강화유리와 결합한 이 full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시스템 내부를 마음껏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뛰어난 냉각 성능과 또 조립 편의성을 갖춘 듀얼 챔버 설계도 강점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 위즈맥스 우드리안 맥스는 다양한 메인보드 폼 팩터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에이티엑스, 엠에이티엑스, itx 메인보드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 최신 플랫폼 구성을 지원하는 후면 커넥터 메인보드도 호환이 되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성능적인 면에서도 강력한 부분들이 많은데요. 최대 사백십 밀리미터 그래픽카드와 백육십 밀리미터 공랭 쿨러를 장착할 수가 있고, 상단과 하단에는 최대 삼백육십 밀리미터 수랭 쿨러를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팬 구성을 살펴보면 측면 리버스 팬 세 개와 후면 스탠다드 팬 한 개 등 총 네 개의 HDB, aRGB, PWM 팬이 제공되며 최대 열 개까지 확장도 가능합니다. 특히 인피니티 미러 효과가 이 팬의 시각적인 즐거움을 더해주기도 하죠. 저장 장치는 삼 점 오형 에이치디디 최대 두 개, 이 점 오형 에스에스디 최대 세 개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 이 브라켓이 분리형 설계로 되어 있어서 탈착이 손쉽고 이 내구성이 좋은 강판을 사용한 점, 또 여유로운 선정리 홀과 조립과 유지보수가 간편하다는 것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마이크로닉스 위즈맥스 우드리안 맥스는 피씨아이 슬롯이 아홉 개로 구성되어 있어서 그래픽카드 두 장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명 dual all이라고 불리는 lossless scaling 기반 게이밍 시스템 구축에 적합하다는 점도 특징이죠. 마지막으로 이 마그네틱 방식의 먼지 필터와 스트랩 부착으로 더욱 편리한 사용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피씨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 중 하나를 꼽으라면 또 이 파워가 있을 텐데요. 이 제품은 마이크로닉스의 클래식 투 골드 full modular 에이티엑스 삼 점 일 천오십 와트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팔십 플러스 골드 인증을 받아서 최고 구십이 퍼센트 이상 고효율을 제공하는 power supply입니다. 에이티엑스 삼 점 일 power supply 규격으로 아주 강력하면서도 정확한 출력을 내고요. 이 가로 세로 백사십에 백오십 밀리미터로 사이즈도 콤팩트해서 조립도 편합니다. 이 단일 케이블로 높은 출력을 낼 수 있는 피씨아이 Express 오 점 일 커넥터를 적용했고요. 또 빠르고 쉽게 설치할 수 있는 full modular, 또 피씨가 꺼진 후에 피에스유 내부 잔열을 완전히 식히는 애프터 쿨링 기술, 또 제품 내부 온도 오십 도 이하에서는 팬을 정지하는 제로 팬 기술 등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안정성 강화를 위해서 서지 포케이, 이에스디 십오 케이로 이 과전압 과전류로부터 보호, 또 정전기도 방지하는 제품이죠.
이 파워 잘 모르면 그냥 이거 사세요 라고 할 정도로 의심의 여지가 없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이 PC build와 함께 구성해본 모니터도 좀 특별한 제품인데요. 에이수스 알오지 스트릭스 오엘이디 엑스지 이십칠 유씨디엠지라는 모델입니다. 이 에이수스 네오 프록시미터 센서 기능을 탑재했고요. 최신 사 세대 큐디 오엘이디를 적용한 이십칠 인치 gaming 모니터입니다. 해상도는 포케이로 전혀 아쉬움을 주지 않고 주사율도 이백사십 헤르츠로 아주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이 한미 마이크로닉스의 위즈맥스 우드리안 맥스 PC 케이스와 이 다양한 부품들을 활용해서 제가 직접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인보드는 애즈락 지팔구공 라이브 믹서 와이파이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미 마이크로닉스의 위즈맥스 우드리안 맥스 PC 케이스로 직접 한번 조립까지 해봤는데요. 이 디자인과 기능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PC 케이스입니다. 피씨를 새로 꾸미실 분들이나 아니면 이 내 방 안에 조화롭게 잘 어울리는 우아한 PC 케이스를 찾는 분들이라면 이 위즈맥스 우드리안 맥스를 한번 고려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이 제품 가격도 온라인의 기준으로 한 십만 원 수준으로 아주 합리적이라서 굉장히 추천드릴 만한 케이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씨넷코리아 신동민 기자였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